안녕하세요. 깡총가족의 깡총이 아빠입니다. 아, 오늘 어, 저희 아내가, 깡총이 엄마가 어, 다문화 그 교육받는 데에서 그 한국말 이제 초급반인데 오늘 졸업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그 졸업하는 날이어가지고 어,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중급부터 시작해도 되는데 그냥 한국에 와서 초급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네. 아무튼 깡총이 엄마, 네, 축하하고 어, 지금 남편 가고 있어요. 이따 봐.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지금 우리 아내가 학교를 다녔던 곳, 네, 수원시 다문화센터, 네, 여기 운동장 있는데 수원 월드 여기 뭐 야구장, 그 다음에 여기가 입구. 네, 여기는 되게 여러 가지 많이 교육을 해줘요. 네, 내년 삼월에 다시 학교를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아내가 임신 칠 개월 차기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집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Happy together.
아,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심사위원을 여기서 네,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는 신부님 사랑합니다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자, 나갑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아무래도 여기 세 분이서 심사를 좀 해주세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자, 시, 신부님, 신부님 사랑합니다. 자, 시작. 어, 귀여워 죽겠어. 어, 깨물어주고 싶어. 자. 자, 이어서 어, 마지막 종강식 폐회 선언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행운권 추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가지고 나오시죠. 나와주세요. 나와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식순지에 보면 행운권 번호가 적혀져 있어요. 자, 그거 보시고 잘 하시고요. 자, 먼저 이윤숙 지사님 먼저 세 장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장. 구워 축하합니다. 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이거 들고 가기 힘든데.
와, 쌀 탔어.
어, 무거우면 저 주셔도 돼요. 어, 자, 같이 사진 한번 찍고요.
와.
자, 너무.